잘 들어줘서 고마워. 매주 목요일 티비조선에서 방영하는 미스터트롯에서 추혁진님과 김희재님의 일 대일 데스매치가 펼쳐진 가운데 추혁진님이 아쉬운 퍼포먼스로 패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김희재, 추혁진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혁진님은 첫차를 경연곡으로 내걸고 인상 깊은 모습을 보였으나 불안한 컨디션으로 끝내 김희재님에게 패해 안방 시청자들을 안타깝게 했는데요. 추혁진님은 화려한 춤 실력에 비해 무대에서 노래를 소화하는 중 음정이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결국 마스터들에게 한 표도 얻지 못하는 불명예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손목 부상과 겹친 최악의 몸 상태로 걱정이 많았던 추혁진님은 이런 애가 있었구나 인정을 받고 싶다는 바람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안타까운 결과로 시청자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죠. 반면 데스매치에서 승리를 거둔 김희재님은 꽃을 든 남자를 선택, 스포츠 댄스에 도전했는데요. 실수만 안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강한 자신감을 보였던 김희재님은 눈과 귀가 황홀한 무대를 보이며 십일 대 영으로 압승을 거뒀습니다. 울산 이미자라는 별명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김희재님은 초등학교에 다니던 시절부터 트로트를 시작했던 만큼 실망시키지 않는 무대를 보여주었는데요. 신동부 중에서도 해군이 된 모습으로 멋지게 복귀한 참가자이기도 합니다. 김희재님은 울산 출신으로 열세 살 때 예능 스타킹의 울산 이미자라는 애칭으로 출연을 한 적이 있는데요. 예전 스타킹 출연 당시의 귀여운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 만큼 훨씬 더 성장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찾아와 흐뭇함을 안겨주고 있죠. 박현빈님은 김희재님의 무대에 대해 제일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었던 무대라고 극찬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안정적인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김희재님은 신동 시절 보여주었던 미성도 그대로고 기본이 탄탄한 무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춤을 추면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멜로디와 리듬으로 보는 이들을 압도하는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김희재님은 올해 나이 이십오 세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수 추혁진님은 아이돌 그룹 에이션의 메인보컬이라고 자신을 소개했는데요. 배우 강하늘님이 자신의 일 호 팬이라고 밝히며 강하늘님과의 친분을 알렸죠. 알고 보니 추혁진님은 강하늘님과 함께 군생활을 했고 뮤지컬까지 함께 한 사이라고 합니다. 추혁진님은 천구백구십이 년 생으로 올해 나이 이십구 세로 알려져 있으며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입니다. 그룹 에이션의 대표 곡으로는 드라이빙 손이가요 여름아 부탁해 등이 있으며 그룹 에이션은 이천십이 년 데뷔한 사 인조 보이그룹입니다. 김희재님의 압승으로 다음 라운드에 김희재님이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남은 대결에서도 좋은 모습을 기대해보겠습니다.